법사위의 조사가 없었다고 하여 탄핵소추 의결이 부적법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 사건 탄핵소추안의 의결이 일상계엄 하에서 기본권을 제한하기 위한 요건을 정한 헌법 및 계엄법 조항 전횡으로 국정이 마비되고 국익이 현저히 저해되고 저해되어 가고 있다고 야당을 지지한 국민의 의사를 배제하려는 시도를 하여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은 헌법 위반 행위에 해당합니다. 피청구인의 법 위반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친 부정적 영향과 파급 효과가 중대하므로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 이익이 대통령 파면에 따르는 국가적 손실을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인정됩니다. 예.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승리입니다. 다시 한번 승리함성 시작!
전해주고 싶었을 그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 수많은 따스하게 안겨오네 너는 나의 빨리 전할래.
맞습니까? 맞습니다. 좋은 이 마음 가득 담아 다시 한번 함성 시작! 우리가 이겼다!